안 되지.
가나.
네.
남자 여자들이 좋아하는, 아, 잠깐만. <laughs> 지금 뭐, 뭐,
하나 더 있어요, 저. 저 버스킹 너무 보고 싶어요.
오!
아, 진짜 약간 노래 듣는 거 좋아해가지고 약간 밤에 그 이렇게 가- 외국이나 외국 여행도 너무 가고 싶고 버스킹 너무 보러 가고 싶어요.
어, 어, 버스, 그 해운대 가면 사람도 하고 있잖아.
낭만적이야.
맞아요. 근데 살짝 그런 것도 좋은데 외국에서 또 하는 그런 것도 좋고.
어. 아, 외국.
미인여행처럼.
아, 핵심이 외국이네.
아, 외국 너무 너무 여행 가고 싶어요.
아, 아, 외국 여행. 질문 데이트예요.
아, 아 데이트요?
예.
아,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거
<laughs> 왜? 본인 혼자 오지 뭐요, 왜?
아니, 혼자든 같이든 좋습니다.
아, 혼자든 같이든 좋다.
혼자든 같이든. 네네, 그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아, 좀 꿈꾸는, 여성들이 꿈꾸는 그런 데이트 한 가지 있다면. 뭐 그것도 장소라도 괜찮고, 뭐 카페라도 괜찮고, 뭐, 뭐,
다 좋은. 아, 저 그거 하고 싶어요. 놀, 아, 너무 편한 놀이공원이나 아니면
어,
음.
아쿠, 아, 저 여행 가고 싶어요. 멀리 여행.
멀리 어디?
단둘이서.
둘이서 어디까지, 어디까지? 카트 이거!
저 로망이 뭐냐면요.
어, 이거 로마.
이렇게 풀빌라, 그 빌라, 빌려요.
풀빌라.
풀빌라 안에, 이게 빌라 안에, 펜션 안에 수영장 있고
아, 아,
로망녀다.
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네, 풀빌라를.
진정한 로망녀다.
신혼, 신혼여행으로 많이 가더라, 그런데. 아이고.
네, 어, 근데 저는 어딜 가든지 제가 좋아하는 사람만 같이 있으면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오케이.
맞아. 일단은 여자들은 무조건 예쁜 커피를 좋아하니까 살짝 경치 좋고 살짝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살짝 그런 카페?
아, 예쁜 카페. 경치요. 아,
뭔가 선선하고 막 특히 바닷가 있는 쪽.
바다가 보이는, 아, 아, 사귀어서 좋고.
어, 살짝 풍경이 좋으니까 사진 찍기도 뭔가 좋고 프사하기도 좋으니까 같이 찍기도 좋고.
아, 아, 그래서 여성들이 예쁜 카페를 좋아하는 거구나.
그, 응.
아, 사실 남자들은 가도, 또 그런- 가도 그런 거 잘 모르거든. 커피 아래 비싸라고 이- 이런 소리만 했었지.
아, 맞아. 비싸긴 해도 그래도 거기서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아, 오케이, 그렇지.
한 곳에 계속 있을 수도 있고 그 시간도 같이 어쨌든 같이 보내는 거니까 어, 그냥 카페 있다가 바로 앞에 바닷가 있으면 바닷가에서 그냥 사진 찍고 놀고 이러면 좋으니까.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좋지. 아, 담비야. <laughs> 아, 또 인사로, 또 인사로 시작하시네. 항상 렌즈 가고 오면 인사로 하고 시작하시네. 뭐 그런 거 있나?
저는 맛집 가기요.
어, 꿈꾸는 데이트. 맛집.
좋아, 진짜 좋아.
아, 맛집 어떤 맛집?
낙곱새. 그냥 아무거나.
피해.
아, 아,
맛집 투어, 맛집 투어.
맛집이라면 다 좋아요.
아, 맛집이라고 하면 좋아. 그, 또, 특별히 근데 한번 하나 꼽, 꼽자면 뭐, 뭐 중식도 있고 양식도 있고 뭐
네. 꼽자면요?
그 짬뽕 맛있겠다.
어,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 좋답니다.
아, 맛집을 잘, 잘 선택해야 된다.
밤에 바닷가를 가서 view를 바닷가에서 view를 보면서
어, view, 어.
여수 밤바다.
아, 야식을 시켜 먹어.
네.
야식 메뉴, 야식 메뉴는.
조개구이. 치즈에 조개구이, 조개구이 치즈에.
치킨이라도 피자라도 괜찮고.
되게 이런 것들을 여성들이 좋아한다는 거지.
네.
음, 본인도 좋다는 거고.
농사 지으러 가고 싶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 귀농하고 농사, 농사 데이트. 모내기, 모내기 데이트.
아, 네.
장화 신고.
그거지 그거지.
갯벌, 갯벌, 갯벌.
아, 갯벌은 좀 에바. 갯벌은 좀 그- 아 갯벌도 괜찮아. 갯벌도 괜찮아. 밭농사 너무 좋아요.
좀 그런 이색적인 거를 좀 좋아한다는 거지.
네, 아니 저 그런 데이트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 약간 땀 흘리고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더 가까워질 거고, 아, 저는 너무 좋아요. 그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아.
자연.
같이 이렇게 자연을 만끽하고 약간 그리고 그, 그 농사 끝나고 이제 처갓집에서 딱 앉아가지고 같이 차 먹고
술 마시지.
같이 이제 그 집에서
아, 근데 아까 얘기 나왔는데 저는 약간 그, 전 조개구이 좋아해가지고 태종대 그 약간 그 바닷바람?
어. 어.
딱 그 돌 있는 바닷바람 딱 보면서 조개구이도 먹으러 가고 싶고 그 다음에
아.
해물탕.
아까 나왔는데 산책? 산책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니,
산책, 어.
아까 뭐 나왔지? 뭐 나왔는데?
농사.
말고
<laughs> 농사 빼고, 농사 빼고.
바닷가였나?
그 view 좋은
카페, view 좋은 카페, 예쁜 카페.
그것도 괜찮고 그냥 마- 맛있는 것도
어.
아쿠라이.
어, 아쿠라이도 괜찮아.
어. 아쿠아리움.
아, 맛있겠대.
어.
아, 그래요?
진짜 그 동물 보는 것도 괜찮고.
산책 가는 거 좋아해서.